자, 어, 이걸 알려드릴게요. 자, 코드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건 여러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건데, 자, 여러분이 집에서 일단 이걸 하려면은 JDK 일 점 팔이라는 걸 설치를 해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자바 개발 환경의 필수적인, 가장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냥 보세요. 구글에서 JDK 일 점 팔 검색을 하면은 이런 게 나와요. 네, 이런 거 나오면은 네, 수락하시고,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윈도우 육십사에 요거 있어요. 요거 받으려고 하면은 체크해서 하면은 가입하고 로그인 하라고 나옵니다. 그걸 로그인 하시면 받아져요. 그거 설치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 받았다고, 다 받고 설치한 다음에 이클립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와요. 이건 개발 툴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개발의 필수 요소라면은 얘는 개발을 도와주는 녀석이에요. 자, 이클립스 들어가서 네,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요거 받으면 됩니다. 요거 받으면은 어, allow cookie 하고서 네. 이런 거 나오면 네, 무시하세요. 네. 자, 제가 설치해 볼게요. 그냥 보세요. 여러분 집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JDK 설치하는 건 여러분 너무 쉽기 때문에 스킵할게요. JDK 설치라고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환경 변수 설정 요거 안 해도 돼요. 그냥 설치만 하면 돼요. 여기 나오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환경 변수 설정하라고 막 나오는데 이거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무튼 JDK 설치는 쉽기 때문에 스킵했고요. 자, 이거는 여기서 뭐 가시냐면은 이클립스 아이디이 for Java Development 요걸로 설치하면 돼요. 요거 한 다음에 install 하면 돼요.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디? 여기에 설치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설치가 됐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폴더 들어가서 실행하면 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이제 미리 설치해놨는데 이거는 여러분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여기 돼 있네요. 여기 바탕화면 생기는데 요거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저는 요걸로 할게요. 이게 살짝 다르거든요. 그래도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 요걸로 할게요. 자, 이건 다 같이 한번 켜보세요. 바탕화면에 있는 요거. 자, 여러분 집에 가서 설치하면은 요런 게 생겨요. 집에 가서는 요거 누르시면 돼요. 요거. 여기서는 요거, 여기선 요거. 그 다음에 요런 거, 여기 나오면은 이거 다 끄세요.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거 나오면은 다 끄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세요. 끄-, 이거 끄기 다 눌러가지고 요거 누르면 돼요. 요거 요거. 자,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 옆에서 못하고 있으면은 네. Spring Tool Suite 바탕화면에 요거 있죠.
네.
요거 더블 클릭하면은 열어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창 같은 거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자, 뭐, 뭐 이런 창이 나왔다. 이거 그냥 꺼요. 꺼서 이렇게 만드세요. 자, 이 상태에서 윈도우의 Show View에 Package Explorer, 윈도우의 Show View에 Package Explorer, 자, 윈도우의 Show View에 Package Explorer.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여기 패키지들이 나오죠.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여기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A 하면 다 선택되거든요. 우클릭해서 Close Project라고 있습니다. Close Project, Open Project 밑에 Close Project가 있어요. 네, 됐죠? 네. 자, 이거를 제가 이제 자, 여기다가 이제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자, 혹시나 여기가 이렇게 벌레로, 그러니까 벌레 표시가 돼 있으신 분은 이렇게 되시는 분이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요게 돼 있어야 돼요. 우측에 요거. 그 다음에 윈도우의 Show View에 Package Explorer 안 나오면은 Other로 들어가셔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거는
이렇게. 이렇게까지 만들면 됩니다. 자, 요거까지 해야 돼요. 요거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A 누르고서 우클릭한 다음에 Close Project. 자, 또 안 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여러분 요게 이제 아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새 프로젝트 만들 건데, 자, 여기다가 우클릭 한 다음에 new, 우클릭 new 자바 프로젝트. 다시 한번 여기 Package Explorer에서 우클릭 new 자바 프로젝트. 다음에 여기 프로젝트 이름에다가 이렇게 적을 거예요. J가 자, 대문자예요. 자바 exam underbar 이공이공, 오늘 날짜가 뭐죠? 공사이오인가요?
공사이오요.
그렇죠. underbar 일. 이렇게 이 앞에 건 똑같아요. J 대문자 E 대문자 자바 exam underbar 날짜 underbar 일. 그 다음에 엔터를 딱 치세요. 그럼 이렇게 생겼죠?
네.
어, 공, 이공이공 공사. 자, 생겼죠? 그러면은 여러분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에스알씨라고 생겨요. 이거 얘를 얘를 더블 클릭하면 생겨요. 자, 여기다가 우클릭 한 다음에 new의 클래스. 다시 한번 여기 소스 우클릭 new의 클래스.
자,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는 뭐냐면은, 자, 이거는 그런 거예요. 잘 보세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뭔가 입력, 그러니까 자, 여러분 출력할 때 뭐 쓰죠? System out 쓰죠. 얘가 바로 뭐예요? 얘는 시스템 출력을 말합니다. 이게 System out이 출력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 System out을 지금부터 모니터라고 생각하세요. 모니터에다가 출력하겠다. 그래서 모니터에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은 System in은 뭐예요? System out은 출력인데, 시, 그러니까 시스템, 그러니까 System out은 모니터죠. System in은, in은 뭐다? 이거는 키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키보드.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자, 여기서 만약에 요거를 퍼센트 에스라고 써야 되거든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요게 뭐라 뭐다? string이다라는 건데, 요게 여러분 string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퍼센트 디로 한 다음에 실행을 하, 해볼게요. 실행을 하면은 뭐라고 뜨냐면은 요런 게 나옵니다. 이해되시나요? Confirm Perspective Switch. 이거는 지금 문제가 있는데 너 debug, 모-, debug mode로 바꿀래 라는 건데, 요거를 no라고 눌러주셔야 돼. No. 근데 만약에 내가 실수로 yes를 눌렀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시면은 debug mode로 바뀌어 있어요. 이건 다시 뭐다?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프로그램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뭐다? 아직 실행 중이라는 거예요. 지금 프로그램이 여기서 턱 걸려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요건 어떻게 한다? 이거는 그냥 요거를 눌러서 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것도 뭐다? 필요 없는 거 끄, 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요 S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퍼센트 디가 뭐다? Decimal, 십진수 정수란 뜻이에요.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십을 쓴다 그러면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퍼센트 D. 만약에 여러분 여기에 어, 이십 이렇게 들어갔다. 얘는 정수가 아니라 뭐예요? 문장이죠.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바꾼다? S. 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보세요. 이제 항상 이제 이렇게 넘어갔으면은 요걸로 들어가고서 정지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런 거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이런 거는 클릭해서 좌로 누르세요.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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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하면 다 접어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열, 열 필요가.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잘 보세요. 아, 나는 이거를 아, 내가 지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에 이십이 들어있잖아요. 그거 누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죠. 그게 아니라 키보드로부터 뭔가를 입력받아서 여기 값을 채우고 싶어요. 그럴 때 쓰는 게 뭐냐면은 스캐너인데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돼요. 잠깐만 보세요. 자, 그냥 스캐너라고 쓰고서 스캐너 쓰는데 두 번째 스캐너는 소문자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new scanner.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똑같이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지금 쓰지 마세요. 네, 그냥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자, 나는 스캐너를 만들겠다. 스캐너는 뭐예요? 스캔하는 애죠. 자, System in이 뭐라고요? 키보드. 한마디로 키보드 스캔하는 녀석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 여기다 빨간 줄 쓴 거 보이시나요? 이게 뭐다? 야, 스캐너란 클래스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보세요. 원래는 제가 여기다가 import 자바 점 util 점 스캐너라고 써야 되거든요. 이것도 자동 완성은 control space예요. 스캐너. 근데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여기 보이시나요? control shift 알파벳 O 하면은 알아서 생겨요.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control shift 알파벳 O 하면은 알아서 얘가 요거에 맞게 요걸 다 써줘요. 그 다음에 보세요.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지웠어요. 지우면 더 이상 얘가 필요 있나요? 없죠. 그럼 이, 이 상태에서 내가 수동으로 지우는 게 아니라 또 뭐다 이번에 control shift 알파벳 O 하면 알아서 정리가 됩니다. 자, control shift 알파벳 O는 뭐다? 프로그래밍 하실 때 남발하시면 돼요. 이거 숫자 영 아니에요. 알파벳 O예요. 그 다음에 control shift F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프로그래밍 할 때 막 이게 막 실수하잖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를 control shift F를 한번 눌러주면은 왼손만으로 눌러야 됩니다. 소스 코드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얘랑 얘를 남발해야죠. 그 다음에 실행은 뭐예요? 에프 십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보세요. 아, 내가 프린트 한 다음에 print F까지 쓰려면 너무 빡세요. control space 하면 뭐다? 자동 완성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럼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엔터를 딱 치면은 자동 완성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내가 에스와이만 쓰고 뭐다? control space 쓰면 뭐예요? 시스템이 나오죠. 그 다음에 아웃까지 다 쓰기 싫어요. O만 쓴 다음에 control space 하면 뭐예요? 나오죠? 엔터. 그 다음 뭐예요? 프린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int도 마찬가지 in만 쓰고서 control space 하면은 자동 완성이 뜨죠. 다 치기 귀찮을 때 control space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 마지막 자, 이제 저는 네, 요거 참고로 컨트롤 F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다가 newline을 명시적으로 붙여야 이렇게 나오고, 자, 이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다가 입력받은 값을 넣을 거예요. 자, 해볼게요. 그러면 참 뭐 필요하다고요? 스캐너, 스캐너, new, Scanner. 스캐너가 세 번 들어가는데 요거 가운데는 소문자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시스템 점 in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next int라고 하시면은, 자, 그냥 외우세요. 그냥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은 프로그램이 여기서 턱 걸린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지금 프로그램이 이런 상태에서 제가 오 한 다음에 엔터를 딱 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어떻게 된다? 그 오를 누가 받아채요? 이 스캐너가 지금 뭘 스캔하고 있죠? 키보드만 죽어라 감시하고 있는 애예요. 지금 제가 오 엔터 하면은 그거를 누가 뭐다? 얘가 쏙 알아, 가, 뭐냐, 잡아채가지고 그걸 정수로 바꿔서 여기다 넣어줍니다. 해볼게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에프 십일 눌러서 이십이 눌렀어요. 그러면은 요거에 의해서 이십이가 어디로 들어가죠? 일로 들어가죠. 그럼 여기 뭐 나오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문장을 바꾸고 싶다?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된다? 그거는 그냥 넥스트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이. 그 다음 뭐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키보드가 여기가 있죠. 그, 이거는 좀 내려줘야 돼. 방향키 밑으로 해가지고 내려준 다음에 이번에는 홍길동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이, 이, 이건 뭐예요? 녹색은 뭐다? 입력이고 이 검은색은 뭐예요? 출력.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항상 스캐너는 이렇게 스캐너 다 쓴 다음에 밑에다가 다 썼습니다 라고 해서 close 이거 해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했으면 이거 해야 됩니다. 자, 요거까지 한번 따라 해볼게요. 요거. 자, 만약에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눌러서 뭐 선택하라고 나오면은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만약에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뭐 선택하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얘 선택하시면 돼요. 요걸 기억했다가. 네, 선택만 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계속 잘 보세요. 어, 자, 이게 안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 자, 지금 잘 보시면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지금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 뭐다? 실행 중이 아니란 뜻이에요. 여기 빨간불이 안 뜬다는 건. 자, 근데 자, 내가 이렇게 에프 십이를 했는데 아무런 게 안 뜬다. 그러면 여러분이 콘솔 창을 직접 켜줘야 되는데 그거는 윈도우즈에 Show View에 콘솔이라고 있어요. 얘를 클릭하면은 알아서 뜹니다. 그걸 여러분이 밑에다가 놔도 되고, 얘를 드래그해서 밑에다가 이렇게 놔도 되고, 얘를 드래그해서 여기 밑, 여기, 여기다 놔도 돼요. 그거는.
자, 그래, 그런 다음에 여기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그러면 이게 현재 무슨 뜻이에요? 현재 깜빡깜빡 거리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이다? 뭘 기다리고 있다? 당신의 입력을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다가는 제가 이십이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 누르면 안 되고 어디서 눌러야 돼요? 밑으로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서, 네, 홍길동 엔터 한 다음에, 자, 이제 뭐예요? 요, 요게 무슨 뜻이다? 현재 입력이 끝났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걸 가지고 뭐 하시냐면은, 자, 한번 해볼게요. 코드업에 들어갑니다. 코드업은 정말 위대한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 진짜. 장카사사. 자, 코드업에 보시면 문제라고 있어요. 문제. 그 다음에 여기 문제집이라고 있거든요. 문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초 백제, 요거는 건너뛰시고 기초 출력문이라고 있어요. 기초 출력문. 다시 한번 수업에서, 아니다, 이렇게 문제에서 문제집, 이거 로그인 하셔야 돼요. 코드, 코드업은. 자, 그 다음에 기초 출력문 들어가서 요거 들어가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아쉽게도 여러분 뭐예요? 이거는 정말 C 언어용 설명이에요. 우리가 딱히 볼 거 없어요. 읽으신 다음에 요것만 지키면 돼요. 어떻게 나오라고요? 이렇게만 나오면 된대요. 이렇게 hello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기 상단에 소스 코드 보이시나요? 제출. 요거 눌러서, 네. 자, 제가 그럼 hello 나오게 해볼게요. 자, 다 지워요. 다 지우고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하면은 얘도 날라가죠. 자, S Y S O 컨트롤 스페이스, 그 다음에 뒤로 두 칸 가서 요거 F로 바꾸고 어떻게 한다? 뭐만 나오면 돼요? Hello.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 컨트롤 A 컨트롤 C 한 다음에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왜냐? 여기서 확인을 해봐야 돼. 에프 십일 눌러서 어, 잘 나와요. 그럼 뭐다? 느낌 맞죠? 그러면 컨트롤 A 컨트롤 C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 여기다 컨트롤 A 컨트롤 V 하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일부러 틀려볼게요. hello라고 하고 느낌표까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lt 누른 다음에 방향키 좌로 누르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죠. 네, 다시 풀어볼게요. 소스코드 제출 눌러서. 그럼 제출하면 어떻게 된다? 실패 보이시나요? 그럼 클릭해보면 나와요. 아, 나는 이런 걸 기대했는데 너는 지금 이런 걸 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다시 요거 있나요? 요거 요거 제출 코드 수정 요거 눌러서 여기서 바꿔도 되지만 여러분 뭐다? 그래도 여기서 여기서 검산을 해보고서 그런 다음에 확신 차면은 그때 하시는 게 낫겠죠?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요건 주석이니까 요건 없으나 있으나 마나 의미 없어요. 자, 요거를 네, 이렇게 코드업을 하시면 되는데, 자, 중요한 거 보세요.
지금 저희 학원에서 되게 좋은 결과 있으신 학생분 많아요. 대기업 간 학생들도 있어요. 세 명 이상입니다. 한 명은 카카오 갔고요. 두 명은 카카오보다 더 좋은 데 갔어요. 네. 자, 그 친구들은 네, 요걸 다 풀었어요. 요거. 기초 다가 아니라 기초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다 풀었거든요. 네, 그 다음 구조체까지, 구조체까지. 요거를 네, 네, 이 수업 외적으로 여러분이 쭉 푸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정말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팔 번은 풀렸는데 이거는 도저히 내가 자바로 했는데 안 나온다. 그런 거는 자, 이 천팔이죠? 그러면 구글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코드업, 코드업 이것만 쳐도 뭐 나와요? 이해되시나요? 자바, 그럼 뭐다? 자바 풀이가 나와요. 이거. 근데 여러분 이렇게 풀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정말 어쩔 수 없을 때만 그런 거는 넘어가거나 이걸로 살짝 정답만 보고서 살짝 힌트만 보고서 푸시면 됩니다. 그래도 안 되는 건 뭐예요? 그건 스킵하고 넘어가세요. 이해되셨죠? 네. 자, 정리할게요. 맨 처음 뭐 깔아야 된다? 집에서 JDK 깔고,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이클립스 깔고, 그 다음에 이클립스 해서 프로젝트 만드신 다음에 항상 하실 때는 전체 선택한 다음에 다 끈 다음에 네, close 한 다음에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클릭해서 메인 클래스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명령은 여러분 요 네 개만 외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이 풀다가 만약에 여러분이 오타 났어요. 예를 들어서 퍼센트 에스인데 해서 실행했는데 이런 거 나온다. 이런 거 나올 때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실수로 yes를 눌렀다? 그러면 다시 이거 끈 다음에 이거를 다시 요거, 요걸로 누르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끄시면 돼요. 네, 됐습니다.